35강은 1차 방정식의 활용인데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연립방정식도 배울 거고 1차 부등식도 배울 거고 2차 방정식도 배울 거란 말이야. 중학교 때. 자, 얘네들은 늘 이렇게 활용이라는 단원이 있어. 이 활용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문장제 문제야. 우리 초등학교 때도 많이 봤지만 문장제 문제를 뜻을 잘 파악하고 여기에 어떤 것을 미지수 x로 넣을지 생각한 다음에 식을 세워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야. 근데 이제 초등학교 때는 뭐 표를 그려서 해결하기도 하고 뭐 그림을 그려서도 해결하고 뭐 식을 세워서도 해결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해결했지만 이제 중학교 때는 아, 그렇게 해결하는 게 아니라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이제 이 단원을 별도로 선생님이 이제 가르쳐 주는 거야. 그치? 그래서 오늘 1차 방정식 활용 1번은 수에 관한 문제고 나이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합에 관한 문제, 도형에 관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너희가 가장 쉽고 효율적으로 이제 풀 수 있냐, 요거를 공부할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일단 첫 번째는 문제를 잘 읽어야 돼. 그죠? 그래서 1번. 자, 문제의 뜻을 잘 파악하고 2번. 미지수 x를 정해야 돼. 그리고 세 번째, 방정식을 풀고, 방정식을 세우고, 그죠? 네 번째, 그 다음에 방정식을 풀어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해를 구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구한 답에 맞는지, 그죠? 맞는지 일단은 찾아야 돼. 확인을 해줘야 돼. 그래서 다섯 번째, 확인을 해준다. 확인하기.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그죠? 확인해줘야 돼요. 요거까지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에 관한 문제를 물어보면요. 자, 1번 수에 관한 문제. 자, 수에 관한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냐면요. 만약에 아까처럼 세 수가 나오면요. 가운데 x로 놓고요. 그 다음에 x-1 이렇게 놓고요. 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놔요. 근데 만약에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거예요. 아, 요 x-1, x, x 플러스 1인데 가장 작은 수를 구하려면 x-1을 구해야 되잖아요. 맞죠? 근데 너희가 확인을 안 하고 그냥 x값을 답으로 써버리면 이게 잘못 푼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5단계 확인하기가 필요한 거예요. 이해됐죠? 만약에 두 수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놓으면 돼요? X, x 플러스 1로 놓으면 되겠죠. 만약에 세 짝수 혹은 세 홀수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짝수는 가운데 x 두 개 차이 나죠? 그죠? 두 개 차이 나죠? 짝수나 홀수나 같아요. 놓는 방식은 이렇게 나오면 x 앞에 수는 x-2, 그죠? 두 개 차이 나니까 x 플러스 2 이렇게 놔주면 돼요. 수에 관한 문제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만약에 네 번째 유형은 뭐냐면요. 두 수의 합이 뭐 20일 때 이런 식으로 나오면 하나를 x로 놓고요. 다른 하나는 20-x로 놓으면 되죠. 그래야 둘이 합해서 20이 될 거 아니에요. 요렇게 놓으면 돼요. 이해됐죠? 자, 두 번째는 자릿수에 대한 문제야. 자릿수에 대한 문제는 10의 자리 얘기가 나오면 10의 자리 수를 x로 놔. 그리고 1의 자리 수를 정해야 돼. 그러니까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어떤 두 수의 10의 자리에 합하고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의 합이 예를 들어 세모야. 그러면 1의 자리는 세모 빼기 x로 두는 거야. 자, 그리고 이 숫자는 원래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54 그러면 50 더하기 4로 표현해야 되잖아. 5 더하기 4가 아니잖아. 따라서 10x, 그죠? 10 곱한 거잖아. 5에다가 10, 그쵸? 10x 더하기 세모 빼기 x 이렇게 둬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 숫자를 표현하는 거예요. 자릿수에 대한 문제가 나올 때는. 그죠? 요걸 꼭 알아두세요. 요렇게, 특히 요렇게 표현한다. 10의 자리 숫자에다가는 10을 곱해서 1의 자리를 더해야 이 자리에 대한, 이 숫자에 대한, 아니지, 이 수에 대한, 게 생긴다. 요렇게, 그죠? 54 그럼 50 더하기 4로 표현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10의 자리에다가는 10을 곱하고 1의 자리에다가는 1을 곱하는데 어차피 곱하나 마나 똑같으니까 이렇게 더하기로 표현해주면 된다. 이렇게 알아두면 돼요. 수에 대한 표현이 이렇구나 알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나이에 대한 문제예요.
자, 나이에 대한 문제는 일단 표를 그려요. 그죠? 자, 그리고 어떻게 나누냐면요. 현재 나이, 그 다음에 세모 년 후의 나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설정을 할 때 뭐 아버지의 나이, 뭐 아들의 나이 이렇게 나온다. 그죠? 아버지의 나이, 아들의 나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아, 아버지의 나이를 X라고 둘 거야. 그러면 문제에서 아버지 나이에다가 아들의 나이의 합은 네모입니다. 이렇게 나오면 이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네모 빼기 X 하면 아들의 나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문자를 하나로 만들어야 돼요. 하나로. 자, 그 다음에 세모년 후 그랬으니까 아빠의 나이에도 세모년을 해줘야 되고요. 아들의 나이도 세모년만큼 늘어나겠죠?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네 번째는 합이 일정한 문제. 합이 일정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이미 했잖아요. 아, 하나를 X로 놓으면요. 다른 하나는 그 합에 합 빼기 X 하면 돼요. 합 빼기 X. 지금 위에 아버지의 나이, 아들의 나이가 네모면 선생님 네모 빼기 X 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해준다는 얘기예요. 그죠? 다섯 번째, 도형에 대한 문제. 도형에 대한 문제는요. 원하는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변의 길이를 X로 놓고요. 둘레 또는 넓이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둘레는 뭐 다 더하면 되는 거고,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는 그죠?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해주면 되고요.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주면 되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름모의 넓이 나오면, 그죠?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 해주면 되죠. 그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사다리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되죠. 모두 초등학교 때 배웠던 공식이에요. 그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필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처음에는 어떻게 푸냐? 1차 방정식을 어떻게 해결하냐 활용 문제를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유형 중에 수에 관한 문제, 자릿수에 관한 문제 어떻게 푸냐? 그죠? 자, 그 다음에 나이에 대한 문제랑 합이 일정한 문제 어떻게 푸냐? 자, 그 다음에 도형에 관한 문제 이렇게 공식도 한번 써보세요. 공식 잊어버리는 사람도 있으니까. 자, 다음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합이 31입니다. 두 수 중에 큰 수를 A, 어떤 수와 10의 합은 어떤 수의 3배보다 2 클 때 이 어떤 수를 B라고 할 거래요. 그럼 일단 첫 번째 읽을 때 뭐라고 써있냐면 연속하는 두 자리의 자연수의 합이 31이래요. 그럼 연속하는 두 자리 어떻게 하라 했냐면 선생님이 하나를 x로 두면 다른 하나는 x 플러스 1로 두자 그랬어요. 맞아요? 자, 이 두 자릿수 합을 했더니 31이 됐다 그랬어요. 맞죠? 그럼 계산을 하면 일단 식을 세웠어요. 이렇게. 자, 2x는 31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2x는 30, x는 15가 되는 걸 알았어요. 자, 이건 작은 수잖아요. 여기가 15고요. 얘는 16이니까 여기서 큰 수 a는 16이 된 거예요. 됐죠? 자, 두 번째. 자, 여기까지 이제 했고요. 여기까지. 어떤 수와 10의 합은 어떤 수의 3배보다 2 크다. 이렇게 됐어요. Y로 할게요. 요 앞에 있는 x랑 헷갈리니까 요 어떤 수를 y로 두고 풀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죠? Y 이렇게 y. 됐죠? 자, 클 때 이렇게 되겠죠? 맞죠? 어떤 수의 합, 어떤 수와 10의 합은 어떤 수의 3배보다 2 크다 했으니까요. 그죠? 이렇게 식을 세우면 돼요. Y 빼기 3y는 2 빼기 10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8, y는 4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b는 4가 된 거죠. 따라서 a 더하기 b는 15 더하기 4여서 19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35-2번은 나이 문제예요. 자, 올해가 나와 있고요. 자, X년은 몇 년 후라고 물어봤으니까 X년 이렇게 둬야죠. 이렇게 둬야죠. 자, 그럼 뭐라고 써있냐면요. 아버지의 나이는 올해 42세예요. 그죠? 자, 수연이네 나이는 10살이에요. 자, 42 더하기 X가 되겠지. X년 아버지의 나이는? 수연이의 나이는 10 더하기 X가 될 거예요. 이건 아버지고요. 이건 수연이에요. 맞죠? 자, 이때 X년 후에 수연이의 나이에 3배가 되는 게 아빠라는 얘기죠. 식 세웠죠? 이렇게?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아, 요렇게 되는구나. 요런 뜻이구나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먼저 괄호를 풀어줘야겠죠? 자, 그럼 옮기면은 아, X는 6. 몇 년 후다? 아, 6년 후가 아버지의 나이가 수연이 나이의 3배가 되는구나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표 그려서 잘 따져가지고 식 세우면 됩니다. 자, 한 개에 300원짜리 사탕과 한 개에 500원짜리 초콜릿을 합해서 12개가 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초콜릿을 몇 개 샀습니까? 그랬으니까 초콜릿을 X로 둬야 돼요. 그러면 합이 일정하잖아요. 12개로. 그러면은 사탕은 어떻게 두라 했어요? 요 합에서 X 빼주면 된다 했잖아요. 요렇게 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초콜릿은 300원이니까 300원짜리 X개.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300원짜리 사탕이었네. 그러면은 사탕은, 그죠? 300원 더하기 초콜릿은 500원 했더니 5,700원을 내면 돼요. 자, 그러면은 전개하기 전에 양변에 100으로 나눠줄 수 있겠다. 똑같이 있으니까 항이 3개 있으면 3개 딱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36 마이너스 3x 더하기 5x는 57, 2x는 57 빼기 36이잖아요. 그럼 얼마예요? 오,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21개가 되겠네요. 그쵸?
자, 여기 5,800원으로 바꿔주세요. 문제를. 그쵸? 자, 해봅시다. 아, 초콜릿의 개수가 몇 개인지 물어봤으니까 초콜릿을 미지수 X로 놔야죠. 그럼 이때 사탕은 어떻게 되냐면 합이 일정하게 12개 있다고 돼 있으니까 12-x로 둬야겠죠. 자, 그 다음에 사탕은 300원짜리 12-x개, 초콜릿은 500원짜리 X개가 있고요. 얘를 합쳐서 5,800원이 됐어요. 자, 그러면 양변을 등식의 성질에 입각해서 100으로 나눕시다. 항이 3개니까 3번 나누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더하기 5x는 58이 되고요. 36-3x 플러스 5x는 58이 되겠죠. 자, 계산하면은 2x는 이항시키면은 22가 되겠죠. 그죠? X는 11. 아, 따라서 초콜릿을 11개 샀구나 알 수 있죠. 자, 4번은 도형에 관한 문제예요. 가로의 길이랑 세로의 길이 중에 가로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가로를 x로 놓으면 돼요. 자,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보다 3cm가 더 길대요. 그럼 세로가 3cm 더 작다는 거니까 세로의 길이를 x-3으로 두면 돼요. 자, 사각형의 둘레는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2니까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2는 22, 이렇게 둘레 공식을 이용하면 돼요. 그럼 2x-3 이렇게 가로를 계산을 먼저 한 다음에 자, 이제 분배 법칙 이용해 가지고 풀어주면 되겠죠. 그럼 4x는 28이 될 거고요. x는 7. 따라서 7cm구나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검산 한번 해봐야겠죠? 그러면은 세로는 4cm니까 7 더하기 4 더하기 7 더하기 4 해보면 돼요. 그럼 20이 나오죠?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